네, 이곳은 광주 서구에 있는 오월루라는 전망대입니다. 5.18 기념공원이 둘러싸여 있고요. 벚꽃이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전망대까지 한번 올라가서 날씨는 좀 흐리지만 광주 시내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사람들이 산책하는 곳이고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둘레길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5.18 기념공원에 대한 내용이고요. 한번 오월루 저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아름드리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곳은 예전에 상무부대라는 군부대가 있었는데요. 군부대가 지금은 장성으로 이전을 하고 서구에 신도시가 들어섰습니다. 신도시 들어선 지도 오래됐고요. 이곳은 계단인데 지금 오후 2시쯤인데 한가합니다. 사람들이 가끔 찾긴 하는데 많이 찾지는 않는 것 같아요. 5층인가요? 곧 올라갑니다. 광주는 무등산이 동쪽에 있고 서쪽으로 영광이 있고 백수 해안도로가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서남쪽으로는 목포가 있고요. 북쪽으로는 장성과 백양사 등이 있습니다. 다 올라왔습니다. 보겠습니다. 시원합니다. 바람이 붑니다. 정면으로 보이는 곳이 광주 광역시청입니다. KBS고요. 지금 보고 있는 곳이 서쪽입니다. 이쪽에 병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이쪽 병원 타운에서 프랜차이저 자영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 흐려서 보이지는 않지만 남쪽으로 한전이 있는 나주입니다. 자, 저쪽에 지금 무등산인데 오늘 날씨가 흐려서 지금 잘 보이지 않고 있네요. 소나무 뒤로 등산이 보이는 곳이 무등산입니다.
날씨가 좋으면 제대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많이 아쉽네요. 벚꽃들도 지금은 만개가 되어서 아마 다음 주면 질 것 같습니다. 광주, 제가 내려온 지 7년 차에 되는데 원래 분당에 살다가 퇴직하고 인생 후반부를 자영업으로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 있어서 무척 즐겁습니다. 이곳이 군부대가 있어서 좀 시끄럽습니다. 전투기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도 소음이 있기 때문에 소음 피해 보상금이 개인별로 나오고 있습니다. 큰 금액은 아니지만 위안을 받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나무들이 이제 울창하게 우거질 텐데 그때 되면 또 이런 도심들이 다르게 보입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